아유, 많이 쳐야 되겠다. 아, 그러면 오늘 주체적으로 일단 이 정도까지만 그래도 되지?
여기까지.
다섯 개는 떨어져. 다섯 개는 떨어져. 우리가 백 개 치면 그냥 다섯 달러만 들어오면 한 명 따고 가네.
아, 내가 봤을 때 이거
아이고, 이거. 아우,
오늘 난리가 없고 꼴찌야.
아, 그, 그런 거는 또 잘하지. <laughs>
밑에 저 우리가 여기다.
사막이 어디 있어?
어이.
야. <laughs> 야, 그거는 내가 진짜 인간적으로 가볼게.
죄송합니다. 아, 진짜 어이없네.
오, 나이스.
오, 샷.
어, 좋다.
니 일부러 저거 능가 보려고 친
그러니까.
가보시다.
이거 위험합니다. 다치면 돼요.
가보자, 가보자. 그냥
이게 좌우측 둘 다 오비 나오는데.
그래, 알아.
가보실게요. Good shot. Nice. 형님 꿈에 나타나는 거 아이가? 공 찾았다 이러면서.
아이고, 아이고.
<laughs>
군이 아니고 어디 있노?
어, 시, 어, 저 실수로 좀 올려버렸네.
아, 그럼 안 되는데 간다.
아, 어쩌지?
그럼 내 복인데.
어쩌지? <laughs>
짤.
자,
좋다. 클럽 요 손잡이 다 해가지고 데이면은 그냥 빼면 됩니다, 알아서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빈정 안 상하게.
네.
야.
까비. 아,
이래 약하나.
아이고.
고기.
형님 반성회로 가시는 것 같은데.
자석이 싫어.
<laughs> 우,
네가 잘 치는 게 아니고 네가 못 치는 걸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정답!
그러니까. 자, 자, 일 문 통과.
어, 나옵니다, 이거는.
다음. 자.
아, 좋아. 좋아.
벙커.
벙커 쪽인데, 근데.
벙커. 어허.
어, 본다.
아, 이거 위험하다.
형님 따라온다. 저 넓어, 근데.
죽었네, 그래.
괜찮아. 아마 있을 거야.
아이.
나이스.
너무 오나가 좀 나랑 길을 좀 만나가.
<laughs> 온다는 길을.
나무도 좀 만나보고 바빴다.
뭉치게.
이렇게.
오, 나이스. 저걸 태우네.
야.
아, 나 강하게.
아, 우리 내가 오비를 내가 찾는다고 시간 몰라 했다. 미안하다. 아, 오비를 안 할게. 이제 좀 되도록이면 안 할게.
오비가 뭐예요?
자.
음. 어, 맞대.
아, 나는. 으쌰! 우와! 오잘공이다. 우와.
Good shot.
으쌰!
달래 친댔다.
아, 잘 쳤다.
저래, 저래 치면 된다.
어디 갔나?
안 친다 이제. 둘이가 지금 더블했지?
아, 쳤습니다. 어, 어.
방금.
다 더블.
아, 앞에 앞에 때문에 내가 지금 뺏기 치고 있잖아.
아, 쉽지 않네.
아, 살 이제 따라가야 돼.
의식하지 마이소. 나는 뭐, 놀러 왔다.
아, 의식하는 건 아니고.
아,
보이 오늘 도시락 한 둘 세 명 있네 보니까네.
잠깐, 잠깐, 잠깐 벗을 때까지 모른다.
<laughs> 맞다, 그래.
뛰었나? 그래 그래 편안하게 뛰었나?
으쌰! 으쌰!
오케이.
아, 이거 오늘 보이네. 뭐 내가 그렇게 하고 있다.
두방같이 두방같이 그런 게 안 좋은 거라.
홀, 홀인원 아마 벌금이다.
두 번, 두 번 치는데. 왜?
아,
그렇게 소리 나면 그런 게 소리 나면 할 리가 없다.
묻자고 하는 얘기.
근데 벌금 낼 리가 없으니까 편안하게들 치시면 됩니다.
백육십. 오, 잘 들어갔다. 오른쪽.
도나?
아, 또 땡기라.
아, 벙커 피곤하다. 어, 어, 아, 엣지 걸렸다, 엣지 걸렸다.
오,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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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오.
아, good shot?
좋다.
약간 돌긴 한데.
오, 저도
아, 벙커는 아니다. 벙커는 아니다. 다행이다.
좋네.
어, 맛있어.
오늘 경기 좋다.
응.
오늘 나 누가 잡으면 기가 기똥 차게 잡아놨다.
그러니까.
뭐 없나? 잘 잡은 사람 뭐 없나?
기, 기똥 차는 날 밥 사는 겁니다, 형님.
아, 그래? 아, 다수가 아직 내가 밥 사는 다수는 아니잖아.
<laughs> 알지? <laughs>
아, 내 밑에 찌끄러기들 몇 명 있잖아. 있나?
아, 그래 되나?
찌끄레기는 아니고, 네가 찌끄레기가 될 수도 있다.
아, 알지. 아, 그래. 알겠습니다.
힘이 올렸노?
오, 올라갔네. 실수.
오,
실수!
보기.
그냥 맞으면 안 되겠나?
되겠나? 도저히 금 가는 거로 보면 안 된다.
안 돼.
아, 나 진짜. 와, 이런 진짜.
까비, 오케이. 저 살아났습니다. 좀 있으면. 나이스. 나이스.
음, 오른쪽, 오른쪽.
잘 살잖아, 이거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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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야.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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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샷.
샤.
Good shot.
준이 화이팅!
화이팅 아니, 화이팅 아닌데, 이거.
준이야, 니 치마 입고 쳐야 된다. Good shot.
왜 자꾸 저쪽으로 가지?
아이고, 어, 자꾸 목생, 목생이다, 목생. 아이고, 씨.
우리
바람.
나이스 탈출.
나이스 탈출. 아우, 잘 쳤다. 오, 된다, 된다.
좋아요.
됐어.
와우, 보기.
됐어. 아우, 좋아. 됐어, 됐어.
와.
와! 저거, 저거 살겠다.
여유 있잖아, 저기. 좀 많이 더.
포토
어? 아니, 저 위에 저 언덕에 걸렸는데, 언덕에. 오, good shot! 이 거리 몇 겁니까?
아, 조금 밀린다.
예? 팔십.
아,
감사합니다. 최소 투어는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인정, 인정, 인정.
<laughs>
아, 진짜 열받네, 또.
오, 좋다, 좋다, 좋다.
됐다, 됐다.
아유.
멀다니.
와, 아주 좋다. 아,
근데 원래 페이, 페이드 구질이 아닌데 원래 드로우 구질인데 페이드가 나지.
아, 근데, 뭐, 그러니까 지금 드라이브가 지금, 그러니까 지금 진짜 이거.
어, 원래
들어왔다, 들어왔다.
오, 살았다. 페이드, 페이드, 이야.
감사합니다. 이렇게 치는 겁니다, 이렇게.
아까 막 뛰게 나오더라.
나란히, 나란히 있네요. 이게 나란히.
<laughs> 사이 좋다. 아, 오랜만에 여유가 있네.
자, 요건데.
제공입니까? <laughs> 아, 나 뭐야. 아, 진짜가.
근데 이게 공간 좀 있죠?
요거밖에 못 왔나?
예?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내공 아니야. 더 갔을 거야.
예?
혼마.
이거 이공 누구고 혼마.
생각한 거 아닙니까, 홍보.
호,
혼마.
카, 예, 카트로 약간 오른쪽 볼게요.
혼마.
씨, 제 거예요.
예, 예.
혼마 제공, 이 새거 넣었는데? 이건 내공 아닌데.
아니라. 저 위에 공 하나 있네, 저기.
아, 저, 저, 저도 하나 있어, 저도 하나 있어. 예.
윤승이 니꺼 좋은 아이가.
예.
아니요, 이, 이, 이 제 거예요.
아, 씨, 맞아. 그거 하나 들고 갈게요. 일단 치세요, 사장님. 그래, 일단 나오세요.
음, 치세요.
같이 들고.
어, 여기 있다. 여공어. 아, 제 건 안 나갔죠?
예.
아, 그래도 제 라이 안 좋은 데서 잘 쳤다 생각해로. 이래 한 번씩 실수를 해야 되는데. Good shot! 어디 갔노, 근데?
이것도 죽었다. 하나 더 있어.
<laughs> 소리는 good shot인데.
팔십벌이요. 일단 준이 사장님 팔십 미터 하나 살아있네.
어씨.
우와, 살았다.
와, 어, 짜증나, 저 씨. 와. 아, 저 진짜 짜증나네, 저거. 와, 씨. 죽었는데, 씨. 왜 저거 살아가네. 역시 착한 일 많이 해야 돼. 그렇네. 어, 뭐야.
주디한 니까지 왔구나.
아씨.
십이 도 오십육 대 있어요?
네, 그럼요.
네.
아이. 양파, 이거 양파.
오.
나이스.
안 되나?
양파.
약하다.
됐어. 오케이.
네.
오케이. 됐다. 세나.
양이야.
아이고, 아깝다. 형님 웃기 되겠는데.
된다고.
응.
안 된다. 안 돼요. 먼저 칠게. 예. 해봐라.
고기. 보자.
나가.
응? 아이고야.
파 양파는 또 파쓰리네.
그럼요. 네.
백사십 파쓰리.
삼십오.
유틸이 왜 밀렸을까? 오, 참. 키는 계속 밀렸네. 이렇게 초보, 초, 초보적인 생각을 하고 있다.
잘 쳐보자. 잘 쳐보자.
핫쓰리. 우그린이네.
아, 은근히 어려운데 이게. 그래?
나는 맨날 올 때마다 우그린밖에 안 치는데.
나 자그린 많이 치는데.
볼게요.
이 보기 일 번.
어, 예.
<clears throat> 보기 원어.
아, 보기, 보기 있어요.
거기 물어보고 싶어서 파야 되는데, 씨. 아버지.
형님이 양파 했다면서.
아, 맞네. 내가 꼴찌네. 아, 니 에바구나.
근데 왜? 그렇게.
<laughs> 난 니 양파인 줄 알았다.
와, 이거 따질 건, 쪽팔려 따질 건 아니지만서도 또 갑자기 또, 또 기분 나쁘네.
그냥, 그냥 이 새끼를 한번 내가 앞에 치는
어, 어디 가노? 양파 해더라. 아, 치지. 야, 어여, 어여, 어여! 일로 온나.
대신 어디
아니, 안 된다, 짜증 안 된다. 그, 나이 더 필요.
<laughs> 깜짝이야.
장난치나. 야, 다 그거 치고 싶지. 좋네.
Good shot. 어, 진짜 좋다. 방향 좋고.
오, 진짜 좋다.
벙커대, 벙커대, 벙커대.
짧으면 안 돼.
아, 진짜.
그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꼽만 꼽아놓지.
Good shot. 아주 좋다.
자, 나이스.
오!
온이용. 네.
아, 원래 이 정도는 해줘야 되는데.
백스텝 물린 거 봤지, 방금. 오르막이네, 전체적으로. 나이스 아웃! 전체적으로 오르막이고.
나이스.
이 넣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어?
버디. 나이스 버디.
버디!
니도 넣어라.
실수를 하는 거지.
니도 넣어라. 어?
이것도 들어온다.
오!
우와, 나이스 버디.
벙커에서 애써서 탈출했는데.
야.
와, two 버디를 다 어프로치로 넣었네.
뭐고, 이거 해봐야 헛방이네.
와. 대박이다. 이 영상이 다 남겼다니까.
대박이다. 형님도 버디 하이소.
이래서 찍어야 돼.
에이, 나는 버디는 너무 좀 없고.
갑시다. 우리 쓰리버디 갑시다.
난 어차피 버디를 못하니까네. 보기만 하는 걸로다가.
아까 준이 영상 봤잖아.
뭐.
파쓰리에서 두 번 치는데 버디 된다 하더라, 이거.
아니, 많이 안 받아요. 살짝 보시네요.
아니, 딱 굴러가는 게 라이가 딱 들어가지 싶더라.
네.
그래서 이거 못 치는 사람하고 오면 어설프게 치는데 다 들어가 본다. 신중하게 치는 우리는 쓰리 퍼트 four 퍼트에서.
좋다, 좋다, 좋다.
와.
우와!
뭐 아까운 건 아니지 뭐.
아, 약했으면 되겠네.
씨. 잘라 이거 또.
아, 들, 들, 어우, 오케이.
아, 이거 아까는.
형님 이거 그러니까
아, 아깝다.
아, 우리 둘 다 잘 쳤다.
아,
예술이다. 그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그거.
야, 이, 이.
힙.
말을 했었어.
형님 알겠습니다.
에.
아, 감사합니다.
네.
솜털, 솜털 그, 그런 거 없어요?
그거
예?
네, 있어요.
그거 뭐 있어요? 선물 뭐 있어요?
드릴게요.
선물.
어.
검색 다 드릴게요.
저는 그게 필요합니다.
나 엊그제 잊어먹고 와가갖고.
마크. 와, 마크 얼마 갖다 버렸지 마크를.
네, 드릴게요.
우리, 우리 해경 캐디님 뒤통수는 내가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laughs>
버디 버디 보보 이랬나?
예.
예.
아,
요즘 버디 못하는 사람 있습니까?
그렇네 보니까. 그렇네.
<laughs>
조금 이따 가서 드릴게요.
사람도 좋아야 돼. 에이, 열리 포라.
아,
와,
아,
샷.
우와, 잘 갔다.
멋지게 날아갔다.
진짜 잘 갔다.
응, 완전.
이야, 다 갔다. 음. 왼쪽 너무 갔는데. 못 쳤습니까? 칠쳤나?
오늘 한 것 올릴 겁니까?
예?
오늘 한 것 올릴 겁니까?
아, 이거, 이거 해, 빼달라면 빼드리고. 근데 시간이 좀 걸려.
예.
야, 나는 진짜 한 번도 빠짐없이 여기 오면 저리 가네.
나도 저쪽으로 가는 편이야.
저도 저로 갔는데 그래서 저는 오른쪽 갔어요.
그,
아니, 그 나는 이쪽으로 이쪽으로 봤거든.
와.
이걸로 슬라이스 나, 나라고. 아, 난 땡기네.
나도 방금 슬라이스 나라고 치는데 공이 여 하나 있다.
어!
어, 그러면 살았게.
땡겼다. 이거.
내, 내, 내 거는 별표다.
내 거일 수 있다잉. 곰발바닥.
와, 하나 살아있네.
곰발바닥.
너네 거 아이가?
아, 우리 거일 수 있어요.
곰발바닥
어, 맞다,
내
내 거네.
맞다.
어, 안보 안
거다, 내 거다.
발바닥,
살렸어요.
아, 맞다.
발바닥.
니 거 맞다, 니 거 맞다.
여기 있네, 곰발바닥.
예.
니 거 맞다.
타이틀.
가능하죠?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한 슬랩이네.
안스윙 살아있네.
아, 저희 이백 가까이 볼게요, 이백.
이백요? 아, 또 얻으셔야 되잖아.
네.
또 죽어도 친다, 우리는. 살려줬으니까 목숨 하나.
<laughs>
정성대리가 치라.
일단은 조금 위험하긴 한데 한번 찍어볼게요.
목숨 살려줬으니까.
정성대리가 치라.
돌아올 거야, 이가.
어우, good shot. 어, 나무에 걸린데.
자, 갔어요, 그래도.
넘었었나?
넘어가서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정성 들이는데? <laughs> 정성 안 들인다더만.
한번 해볼까요?
나는 너무 잘 맞어.
한 보자.
응, 너무 잘 맞어.
일단 우리 사장님 우측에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치는 거.
예.
예. 좀 있어요.
여기가 거리가 어떻게 됩니까? 만약에 백사십.
오늘은 백사십. 예.
그러고 저 오비티는 백, 예.
업티는 백이요.
알겠습니다. 아, 있네, 있네, 있네. 오케이. 맞구나. 나이스 오비. 나이스. 힘들어. 아, 아주 좋은 데 갖다 놓으셨네.
네. 맞네. 찍으면 끝났네.